She가 아니라 예를 들면 her 이런 걸 썼다 그러면은 그걸로 문장이 끝났겠죠. 보통 think her 이렇게 하면 think of her 이렇게 쓰긴 한데 어쨌거나 무엇을 형태를 썼으면 문장이 끝났을 텐데 그렇지 않고 시작하는 형태 she를 썼기 때문에 앞에 that 생략됐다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Think that. 안녕하세요. 즐거운 영어로 올바른 성품을 기른다는 사명 갖고 영어책을 만드는 마이크 선생입니다. 접속사 that에 대해서 해볼 건데 누가 한다 무엇을인데 무엇을로 단어를 쓰는 게 아니라 문장을 쓰고 싶을 때 that을 쓰고 쓰고 싶은 문장을 이어나가면 돼요. 내가 누가 나왔죠? Think 생각한다. That 그러면은 이 경우에는 뭐뭐 한다고로 해석을 하시면 돼요. 뭐뭐 한다고. I 내가 lost 그럼 잃었다고. It 그것을. That I lost it 이게 하나의 무엇을인 거예요. I lost it을 하나의 무엇을로 쓰려고 지금 that을 쓴 거잖아요. 근데 사실 I 같은 경우에는 누가로만 쓰기 때문에 that을 생략을 해도 문장 시작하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뒤에 누가 한다가 나오면은 생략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무엇을로 that을 썼을 경우에는 그 다음에 무조건 문장 전체가 나와줘야 되기 때문에 that을 빼고 쓰는 경우도 상당히 많아요. 왜냐하면 누가 한다 무엇을 구조가 뒤에 나오기 때문에 굳이 that을 쓰지 않아도 무엇을로 문장을 썼다는 걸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I think I lost it 이렇게 써요. That 없이. 그렇게도 가능해요. I think 내가 생각한대요. Dog sledding. 그럼 dog sledding 다음에 is 동사가 나와버렸기 때문에 여기에 사실 뭐가 생략됐어요? That 생략된 걸 알 수 있죠. 내가 생각한다 뭐뭐라고. Dog sledding 개썰매가 이 상태라고. Fun 재미있는. 근데 모든 문장에서 무엇을 대신에 that 플러스 문장 그걸 쓸 수 있는 게 아니고 그렇게 쓸 수 있는 동사가 정해져 있어요. 여기 나와 있는데 같이 한번 따라 읽어볼게요. Think, believe, know, say, like, care, see 이런 애들이 있어요. 이런 애들 다음에는 뭐가 나와요? That 다음에 문장이 나오거나 아니면 that 생략하고 문장이 나오면은 그 문장 덩어리가 무엇을이라고요. 단어 한번 따라 읽어볼게요. Think, that, thought, lost, sled, fun, great, ate, too, much, yesterday, people, were, dance, can, spread, happiness, believe, a lot, many, sad, impossible, found, genuine, satisfaction, didn't, would, kimchi, if, bird, special, wrong, Korean, fish, good, guard. 실제 문장에서 연습하는 거 할게요. 뭐뭐라고, 뭐뭐 한다고로 해석하시면 돼요. That, 뭐뭐 한다고, 그것이 was 상태였다고, 뭐뭐였다고, 뭐뭐 한다고, 뭐뭐라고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That I ate, 그럼 내가 That은 뭐예요? 뭐뭐 한다고. I 내가 ate 먹었다고. That 뭐뭐 한다고. The people 그 사람들이 were 그럼 상태였다고. 그 다음은 쓰지 않고 가볼게요. That 뭐뭐 한다고. I can spread 내가 spread 펼친다고. 펼친다고 되고 여기선 퍼트린다고 happiness 나와서 퍼트린다고 봐야겠네요. 내가 퍼트린다고. 그럼 갈게요. That 뭐뭐 한다고. They 그들이 love 사랑한다고. That 뭐뭐 한다고. It 그것이 was 상태였다고. That 뭐뭐 한다고. She 그녀가 found 찾았다고. That 여기서 괄호를 쳤네요. 그 교과서 원문에는 that이 아마 안 들어가 있던가 그렇지 않을까요? 그래서 제가 that을 이렇게 표시한 것 같아요. She 그녀가 would like 좋아할 것이라고. 실제 문장에서 지금은 that절 뒤에 무엇을만 해석을 했던 거고 앞에 누가 한다 부분까지 합쳐서 이번에 해석을 해볼 거예요. 실전 문제에서는 we 우리가 thought 생각했다. 누가 한다. 우리가 생각했다. That 뭐뭐 한다고 무엇을로 문장을 쓴 거죠. That 뭐뭐 한다고 it 그것이 was 상태였다고 a great idea 한 멋진 생각인. 그래서 이렇게 된 거죠. 뭐뭐 한다고 하고 이렇게 들어간 거죠. 그래서 그 동사 뒤에 붙어가지고 해석이 된 거예요. 자, I 내가 think 생각한다. That 뭐뭐 한다고 I 내가 ate 먹었다고 too much 따로따로 돼 있네요. 너무 too much 많이 yesterday 그럼 어제. 그 다음 거 가볼게요. My friends 누가 나의 친구들이 thought think의 과거형이죠. 생각했다. 생각했다. That 뭐뭐 한다고 뭐뭐라고 한다고 the people 그 사람들이 were 상태였다고 dancing 그럼 춤추는 중이야. 그 다음 건 읽고만 갈게요. I 내가 think 생각한다. That 뭐뭐 한다고 뭐뭐라고 I 내가 can spread 퍼트린다고 뭐뭐 한다고 동사 뒤에 붙어서 that이 해석됐죠. Happiness 그럼 행복을 I 내가 believe 믿는다. That 뭐뭐 한다고 뭐뭐라고 they 그들이 love 사랑한다고 Korea 한국을 a lot 많이 Many people 누가 많은 사람들이 said say의 과거 형태죠. Say의 과거 형태 said 말했다. That 뭐뭐라고 it 그것이 was 상태였다고 impossible 불가능한 he 그가 said 말했다. That 뭐뭐 한다고 뭐뭐라고 she 그녀가 found 찾았다고 genuine satisfaction 진짜 만족을 I 내가 didn't think 생각하지 않았다. 오, 여긴 that 생략됐네요. that이 안 나왔어요. 오, 그녀가 would like 좋아할 것 같다고, 뭐뭐 한다고, 뭐뭐라고 좋아할 것 같다고. 어떻게 할 수 있어요? think 다음에 무엇을 쓰지 않았고 또는 무엇을 형태 she가 아니라 예를 들면 her 이런 걸 썼다 그러면은 그걸로 문장이 끝났겠죠. 보통 think her 이렇게 하면 think of her 이렇게 쓰긴 하는데 어쨌거나 무엇을 형태를 썼으면 문장이 끝났을 텐데 그렇지 않고 시작하는 형태 she를 썼기 때문에 앞에 that 생략됐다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think that that 생략됐어요. 그녀가 like 뭐 할 것 같다. 김치, 김치를. If 뭐뭐 하면, 뭐뭐라면 you 네가 think 생각하면 현재를 썼네요. 미래를 가정을 현재 쓴 거죠. This bird. 오, this bird 하면 동사가 나왔어요. This bird까지는 that 생략된지 안 생략된지 알 수가 없었는데 is 동사가 나온 상태에서 누가 상태에다가 나왔잖아요. 누가 한다는 누가 상태에다가 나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that 생략된 걸 알 수 있는 거죠. 네가 생각한다면 이 새가 상태라고. special 특별한. you 너는 상태이다. wrong 틀린. 어떤 앵무새 같은 거 또는 어떤 새가 어떻게 특별하다고 믿는다면 그게 틀린 거래요. 어떤 특별한 의미를 갖고 말하는 게 아닐 수도 있으니까. Koreans 한국 사람은 have thought 그러면 과거에 생각해서 현재 생각한 상태래요. 근데 뭐뭐라고 뭐뭐 한다고 fish 물고기가 are 상태라고 good guards 좋은 경비들인, 그렇죠? guard 그러면 이렇게 막는 사람들이잖아요. 뭐 이렇게 막아주는 사람, 미신 같은 건가 봐요. 물고기가 또 흉을 막아준다든지 그런 걸 사람들이 과거에 믿어서 현재 믿어온 상태인가 봐요. 누가 한다 무엇을 해서 무엇을 단어 하나가 아니라 명사 하나가 아니라 문장으로 그 무엇을 뭔지 쓰고 싶을 때는 that을 쓰고 문장을 쓰면 되는데 그때 that은 뭐뭐 한다고 뭐뭐라고로 해석을 하시면 돼요. 네, 그럼 오늘 수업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